네, 안녕하세요. 오케이건설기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장비는 평삭기입니다. 250짜리고요. 엔진은 9마력 사이클론 타입 엔진입니다. 이 사이클론 타입은 먼지에 좀 강한 혼다 엔진입니다. 혼다 9마력 엔진이죠. 이 작업폭은 250입니다. 250mm가 이렇게 가는 거죠. 이게 이제 이거를 보시면 이게 날 조종하는, 그러니까 저기가 지면에 닿고 안 닿고 하는 조종하는 겁니다. 이쪽 시계 방향으로 돌리시면 이게 내려갑니다. 바퀴의 각도에 의해서 조정이 되는데 이게 내려가고요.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하면 이게 이 날이 땅에 닿지 않죠. 이제 예를 들어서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작업을 하실 때는 일단 시동을 켜시고요. 작업을 하실 때는 이 레바가 있습니다. 이 레바를 이런 식으로 하면 지금 소리가 나죠. 지금 이게 돌리는 소리입니다. 네, 이걸 레바를 다시 당기시면 그냥 자연스럽게 움직이죠. 이거를 사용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이 야마가 강제로 하게 되면 야마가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항상 적당한 위치에서 너무 많이 조정하지 마시고, 어차피 이거 조정이 한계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바닥에 닿으면 어느 정도만 조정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이제 엔진은 뭐 일반 단기통 엔진 다 똑같습니다. 이 온오프 스위치고, 그 다음에 이게 초크입니다. 초크. 그 다음에 연료 밸브. 이거는 이제 수동입니다. 수동으로 해서 RPM을 이제 조정하는 거죠. 보통 한 중간쯤 놓고 시동을 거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이 초크는 순수 휘발유로 엔진을 시동을 거는 건데, 날씨에 영향이 있습니다. 추운 날씨에는 초크를 써야 되고요. 춥지 않은 날에는 초크를 안 써도 됩니다. 이게 초크를 사용해서 시동을 거시는 게 좋겠죠. 평삭기는 이렇게 골을 만듭니다. 보통 이런 골을 많이 해서 깎는 거 이렇게 쳐내려가기 때문에 깎는 용도로 사용하는 겁니다. 보통 이제 그 혼다 엔진은 이 핸들 쪽으로 이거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제끼시면 안 됩니다. 오일이 역류해서 엔진이 시동이 안 걸리고 이 점화 플러그 쪽에 오일이 차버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제끼는 거는 절대 안 됩니다. 반대로 이런 식으로 제끼셔야 됩니다. 이쪽 날을 한번 보시면 이쪽에 날이 이제 초경인데요. 한 80장 정도 들어가서 이 회전체가 바닥을 때리는 겁니다. 그러면 이런 이제 골이 나오는 거죠. 이 골을 낸 다음에 콘크리트 같은 경우는 다시 연삭을 하셔야 됩니다. 많이 이제 깎는 용도로 쓰는 것이, 깎는 용도로 사용하는 게 평삭기고요. 그 다음에 이 연삭은 면을 다듬는 용도로 쓰는 겁니다. 이상으로 평삭기 구마력 사이클론 타입 250짜리 사용 설명서를 마치겠습니다.